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옥순입니다. 이렇게 LA에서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미국을 와서 가장 슬픈 일이 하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이 LA 미주의 대한민국 한국 교회, 특히 목사들, 여러분 여기 목사들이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대형교회 목사들이 한국에서 온 이 애국 세력 집회를 장소를 단 한 군데밖에 빌려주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거, 여러분 이 목사들이 대한민국에 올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대한민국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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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화가 머리 끝까지 치올랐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이 나라를 저 주사파와 싸우느라고 밤이고 낮이고 쉬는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고국을 사랑하고 지켜야 될 이 대형교회 목사들이 이 장소를 안 빌려준다는 것은, 여러분 제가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저는 주사파 아니면 저 간첩을 동조하는 세력들이라고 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나라는 절대로 그냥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피를 흘리고 싸워서 저 공산주의자들과는 죽기 아니면 살기로 싸워서 투쟁해야만이 우리에게 자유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광화문 광장이 절대 그냥 생긴 게 아닙니다. 이 재미교포들이 저 목사들보다도 더 헌신적으로 후원하고 채우고 주고 여기에 전광훈이라는 걸출한 여러분 시대의 영웅이 나타나서 이 나라를 지킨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다 목사가 아닙니다. 목사는 권사자한테 배워야 됩니다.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오면은 정말 환영은 안 해줘도 장소는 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나쁜 목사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목사님한테는 배울 게 없어요. 대형교회 목사 정신 차려! 우리는 용서 못해! 절대 한국에 오지 마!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흥분하는 이 여성들이 이렇게 흥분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저 북한에 굶어 죽고 때려 죽이는 저 북한을 무찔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을 동조하는 이 주사파 세력들은 여러분 대한민국의 반역자입니다.
저 문재인 같은 놈은 바로 처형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처형을 시켜도 우리는 분이 풀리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을 20년을 후퇴시킨 이 주사파 세력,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이 목사들, 여러분 그런 교회 가지 마세요. 네, 오늘 우리 쟁쟁한 여성들이 많은데 시간이 없다 그래서 저 혼자 하라고 그래서 제가 올라왔습니다. 다른 말은 다 거두절미하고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교포들은 한국에 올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교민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우리가 자유통일을 그냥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강력한 기도와 헌신이 있어야 자유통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자, 제가 마지막 구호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을 처형하라! 문재인을 처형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